에휴.
여기서 뭐 하는 게 좋을려나? 수비네? 수비면 뭐 맥크리. 돌아온 감으로 맥크리를 플레이해보도록 합시다. 상대방 레벨 제일 높은 애가 66이고 53 그리고 49. 저희는 30 높아봐야 34네요.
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어떻게든 되겠죠 뭐.
근데 우리가 솔직히 200 넘잖아요.
그쵸.
저희 둘이 합치면 400 500 넘어요.
제
500.
<laughs> 크레드 500 다 합치고 하면은 아마 레벨 한 260 이렇게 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한 180 정도까지 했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오픈 베타 때 10까지 12인가 찍었고.
아, 별 다시 달고 싶다. 별 돌려줘.
그래도 그때는 저것도 없었잖아요. 레벨 100 넘겨야 테두리 줬잖아요. 200 넘겨야 별 줬잖아.
네?
레벨 100 때는 그냥 테두리밖에 안 줬잖아요. 클베 때.
아, 맞아, 맞아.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겐지 나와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오케이.
겐지 다운.
메이, 아이 망할 메이 패스.
미안하다.
아우, thank you. Nice 커버. 루시우 조심, 루시우 조심.
얘가 내 보려고 그래. 방금 기분. 저격수다.
아이씨, 조심해놓고 내가 죽었네.
눈 똑바로 뜨라. 아, 어디 보자.
저희 팀 스나가 두 명이네요. 별 좋은 조합은 아니네.
아, 벌써요. 스나가 두 명이에요.
네.
라인하르트 하는 게 좀 안 좋은 선택인 것 같기도 하고 현재 우선.
이렇게 서부가 개척됐지.
payload 붙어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꼼짝 말라.
저 개피?
와, 저격 진짜.
미안하다. 나 빌붙었어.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아니야.
잠깐 멈추시지. 저격수다. 응급처치 완료. 물거 없잖아.
우리 두 명이 스나하고 한 명이 트레이스라서 거점에 붙어있을 만한 애가 없어요.
루시우도 아니고 젠야타라서 지속전에서 약해서.
지금 제가 화물을 비벼야 될 상황이에요, 지금.
내가 화염강타로 저격을 견제를 해야 되나.
미안하다. 석양이 진다. 속수무책. 잠깐 멈추시지.
아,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아, 너무 속수무책인데?
실례 좀 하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꼼짝 말라.
아실님이 좀 쳐주면 안 돼요? 스나 한 명 좀 바꿔달라고?
네?
내가 죽었으니까 제가 할게요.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저 캐릭터 바꿔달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스나들.
화물이
冻住，不许走！움직이지 마세요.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내 손에 석양이 진다.
아, 놓쳤다, 저격.
명 동시 처치.
꼼짝 말라. 저격수다. 똑바로 뜨라고. 미안하다. 석양이 진다.
얘 궁각 본다, 궁각 본다. 아닌가?
남은 시간 60초.
궁극기 아낄걸.
아, 나 진짜 샤발 왜 이래.
목표를 포착해. 석양이 친다. 식은 죽 먹기.
30초.
남은 시간 30초.
Payload 누가 밀고 있네.
아직 할 일이 남았어.
남은 시간 10초. 시간이 없어.
석양이 진다.
SK. 나이스 플레이.
승리.
충격이다. 저 이거 끝나고 명중률 좀 보강해야 되겠네.
최고의.
훈련장에 좀 한 5분 뛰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이럴 땐 자추를. 상대방 루시우가 잘했는데 경기 폭주 89%면 거의 게임 내내인데. 지금까지 로직캐스트 알로직이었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